로아도 거울 보고 올래? 저기 거울 한번 보고 올까?
이거 하나 살까? 이거 하나 살까? <laughs>
나의 사랑은 오직 그대만을 위한 것이죠. 그대 이름 읊조리며 기분 좋은 노래 부르는 듯해.
웬일로 안 오네, 로아가?
나의 사랑은 오직 그대만을 위한 것이죠. 하루 눈 뜬 순간부터 그대 이름 되뇌이고 있네. 산들바람 타고 온 봄나비 인사, 돌담길과 유채꽃밭 부서지는 파도와 밤빛 노을 넘어온 별들의 안부, 소중한 순간들 연필 끝에 두어. 나의 사랑
힘찬 목소리 한번 듣고 출발할 건데요.
오직 그대만을 위한 것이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큰 소리로 출발 외쳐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루 눈 뜬 순간부터 그대 이름 되뇌이고 있네.
아, 출발. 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단봉 낙타 친구고요. 이름은 외우기도 쉽습니다. 다리와 봉이에요. 자, 우리 낙타 친구들은 혀에 돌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돌기를 이용하면 선인장까지 씹어먹을 수 있는 오른쪽에 있는 무플로 친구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뿌리까지 낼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돌담길과 유채꽃밭 부서지는 파도와 밤빛 노을 넘어온 별들의 소중한 순간들을 연필 끝에
뿔이 있는 친구가 아빠, 뿔이 없는 친구들이 엄마, 애기 무플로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알파카 친구까지 만나러 이동해볼게요. 네, 이게 끝이에요. 자, 현재 두 마리의 코끼리 친구가 있죠. 자, 아, 괜찮아요. 물지 않습니다. 핥을 뿐이에요. 자, 우리 청윤이한테 인사하면서 다음.
우와, 비눗방울이다.